안녕하세요. 고대주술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의뢰인이 개인적으로 저주를 하는 행위와 저와 같은 주술사에게 저주대행을 의뢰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의뢰하신 고객은 개인적으로 저주 행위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저주를 하는 경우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타고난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바로 전에 의뢰를 하신 분인데요. 대부분 개인적으로 저주를 하는 분들은 끝이 안 좋았습니다. 본인의 인생도 망하고 저주대행을 했던 사람과 똑같은 사람을 또 만나서 똑같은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저주대행을 의뢰하는 것인데요. 최근에는 저주 대상의 행운이나 재물운을 의뢰인에게 옮겨드리는 주술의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주를 해서 상대방이 망가진다고 해서 의뢰인의 삶이 더 나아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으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무당이 되거나 구도자가 되어 저처럼 무소유로 지내며 신의 섭리를 깨닫기 위해 여정을 떠날 수는 없죠. 생활이 있고 그 생활로 다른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승에서의 영적 성장을 포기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 제가 의뢰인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영적으로 탁월한 능력을 가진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어떤 분은 저와 인연이 깊어서인지 제가 겪을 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놀랍죠? 사람들은 능력이 없어서 무당이나 주술사가 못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어느 분야의 대부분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는가로 정해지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사람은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겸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사실 일반인이라는 표현을 그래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선무당은 평민이네 일반인이네 하는 표현을 즐겨 사용하는데요. 그건 자신은 우월하고 특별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은 백성처럼 특별한 재능도 자위도 없다라는 비하를 암시하는 호칭이죠. 세상에 그저 그런 일반인은 없습니다. 그건 무지할 때, 한 사람의 삶에 대해서 알지 못하거나 알려고 하지 않을 때 저지르는 실수죠. 그래서 세상에는 일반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의뢰인들 중에는 무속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직업 그리고 생활을 하시면서도 무당 못지않은 타고난 능력을 가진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주를 거는 행위를 해도 딱히 역사를 막거나 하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는 항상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저주를 걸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어느 분은 대가를 치르고 어느 분은 탈이 없기도 합니다. 그건 해본 후에 판단을 하면 될 듯합니다. 하지만 저주대행은 그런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아도 되니 하나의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